부터 들어갈게요.
확인.
네.
바로 던졌어요.
확인.
임실.
다음 관슬 암수.
네. 들어갔어요.
확인.
오, 프레디다.
내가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해주지?
자, 우리 얼마나 자, meteor 봐야 돼.
오각
오가.
아, 10 107.
107. 다음 암수 준비.
관슬님 아까 던지셨죠?
네네네.
그러면은 기공님 던지시면 돼요.
들어가 있음 지금.
던져놨어요.
오케이. 아, 좀 반응이 좀 있다 또. 다음은 버서커.
암수 이어주세요.
버서커 던지고. 아, 벤? 풀었어, 풀었어,
벤이래요.
확인.
풀어놨어. 던졌고.
확인.
유창 조심. 그냥 던져.
한번 넣어주고.
토마토 조심하시고.
플로 오로라 가운데로 최대한 들어가고. 노란색 오지 마요.
링, 셋, 네.
어우, 씨, 깜짝이야.
6, 5, 7, 9, 1, 12.
5, 11, 12, 1, 1.
그냥 올라왔네요.
네. 아까 올라 던졌나?
암수.
아니 안 던졌어. 버서커 지금 던졌어.
네.
내가 던졌어. 지금 던졌어. 이제 1파티 1번 이따가.
확인. 암수 이었고요.
확인. 다음은 호크. 곧 11, 12. 그 얇네. 토마토
디트님
이거
벌어지는
일로.
디트 1벤이라?
라인 써요?
디트 1벤이라.
일로 일로 일로.
한 번 더.
괜찮아. 어까.
한 더.
암수
오케이. 다음 디트.
1, 12,
제가 11 섞여요. 12 가세요.
네네네.
와.
띵, 띵, 띵. 벤치.
예.
비트 이었어요.
안 오네. 이거 끝나고 바드가 던질게요.
다시 8시 나와봐. 디트 거 기다려. 오케이.
똥 조심하시고. 토마토도 조심하세요. 어까.
다음,
카운터 치고 던질게요, 바드가.
가운데로.
확인.
가운데로 성부 떠났어요. 예.
아, 바드 밴이에요. 아, 죄송.
확인.
밤에 10초,
그럼 건슬 먼저 던지고.
제가 던질게요.
밤에 10초, 76, 5초,
들어갔어요.
이거 끝나면 내가 던질게요.
다음은 뭐지?
밖에.
오케이.
확인.
밤에 2, 나와요.
11, 11,
11, 11.
1,
제가 안쪽이에요.
6, 홀라 6.
6.
끝.
아, 이거 상관없긴 한데, 네.
바드 던졌으니까 기공이 던지면 돼요, 이제.
바로 던져줘요, 바로 던져줘요.
아, 던져야 돼?
던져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네. 바로 던졌어요, 던졌어요.
바드 던지면 돼. 오케이, 다음 기공.
12시 올라갈 거 생각하세요.
네. 도매 8줄.
오케이.
아, 안 돼. 이거 5초씩 보겠다.
그냥 박아보고.
네.
조심.
아, 5분 됐어요.
확인.
확인. 다음 버서커임.
빡세게 5줄
잠깐만요.
디트커 자를게요. 디트커 나와봐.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나오려나?
나와요, 나와요.
놈의
오케이, 나왔다.
오케이, 위로.
오케이.
진,
방금용.
방금 조심.
살짝만 땡길게요, 일로.
여기까지 오면 옴. 자, 오케이. 100일.
오.
5, 5,
5, 5, 7, 7.
7, 7.
1.
아라라. 잠깐만요. 이거 피하고.
어.
와우, 패턴 딱
아이씨, 죽겠다, 이거. 전태 부럽다.
띵. 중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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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매, 중매, 중매.
감금.
10줄 더 밀어야 되고, 다음, 아, 조심.
가운데로 카운터. 데려와, 이거.
다음 암수 누구?
오케이. 이제 버서커 던졌나?
던졌대요. 홀라.
오케이.
도매, 아,
그럼 올라.
아, 이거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아, 이거 던져버렸어.
아껴.
아, 이거 그거 침묵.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
이거 풀어주고, 풀어주고.
이거 넘기는 게 좋아요.
응, 바로 넘기고.
넘기는 게.
던진 김에 바로 넘어가지.
아, 제발 가지. 아, 잠깐.
요, 됐다.
71분 나올 거예요, 아마.
기억하기는 11, 11 9요?
11, 11, 6.
11, 11, 6 나올 거예요.
아, 11, 11, 6?
어,
시간 뭐야, 나왔고요.
이게 뭐요?
11,
11,
11,
11.
11, 6. 홀라 6.
6. 오케이. 9 할게요. 이거 안 돼.
네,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나 죽었다. 아.
아이고, 전방이 좀.
일단 진행. 잠깐만, 몇 시 비는 거지?
아, 일단 진행하시고.
일단 3시 비는 거.
이거 공대장 빨리 줘야 되는데, 아이씨.
아니, 저기 넘어갈 때 줘도 돼.
네, 하고 계세요? 이거 공대장 가능하신 분?
놔줘, 놔줘.
가능해요. 아, 가능해.
오케이.
홀라드릴게요.
지금 번호로 잡네.
받았나? 오케이.
공대장 줬고요.
오케이. 나 아니시구나.
번호가 바뀌었거든요. 그냥
네.
자기 번호, 자기 번호.
아, 이대로.
아까 원래 거 들어갈게요.
지금 번호.
빨 수 없다.
7시, 5시, 12시.
다 5시 반시계로 둘게요.
하나.
가려진 공간에서 몽환의 기운이 느껴지는구나.
두 명이니까? 오케이.
아브렐슈드가
오케이. 한시 서 있어요.
1시 시계.
한시 서 있어요.
꾸미고 있을 게.
1시
9시 서 있어요.
이거 지금 처음 쓴 자리에서 저만 한시로 가면은 딱 그 지금 십자거든요? 그러고 그냥 시계로 돌려. 외부.
손이 아래쪽에 있어요? 제가 좀 위에 있어요.
네.
자리 잡고.
슬슬 두 번째 나와요.
한시 대기.
한시 가는 중.
아, 어디냐, 하나 더.
포크가 오면 되고 12시.
한시.
오케이.
포크님 있어요? 내가 일단 12시 있을게.
네, 확인.
일단 여기 침.
오케이.
하나 남는 거잖아.
네.
아, 먹어 먹어. 어. 우리 하나 남아.
아, 저 있어요.
어, 우리 세 명이야 지금.
아, 네.
90줄까지 민 다음에 팜에 보고 에스더.
오케이.
나왔나 보네.
3시. 아브레 3시.
이 파티 성부 좀요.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준비.
내부클 아니에요.
자,
이거 7, 7, 12, 1 생각하세요.
네, 확인. 7, 7, 12, 1.
일단 암수 비어서 홀라가 던져놓을게요.
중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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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매.
무빙 미리 가운데 쪽으로 쳐놓으세요. 끝나고.
마음속 끝나면 호크 던질게요.
볼까?
확인. 조심. 안 됐다.
호크 던졌어요.
7, 7, 12, 1.
외부 분류. 나이스.
나이스.
7,
7, 7,
7,
7,
1,
7,
12,
12,
12,
1
1.
1.
오케이.
바로 너무 바로 잠깐만 이거 오고 박을게요.
오, 그거 괜찮으신가? 나이스.
하고 아지나 쓰고.
또, 그러면 6시, 6시, 6시 밑으로.
6시 대기.
확인. 밑으로 아래 무빙.
벤치 조심.
벤치 조심하고.
응.
노메
버서커 버서커.
아,
나왔고요.
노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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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메.
노메 나왔고요.
잠깐만 이거 신보 줄게. 오케이 가.
와라.
이거.
나이스.
이거 터질 것 같은데? 두 줄? 잡혀요, 잡혀요, 잡혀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네.
딜 좀 가운데 쪽에서 할게요.
네.
거지.
이거 하고 아까 암수 던진 사람 누구였죠?
호카예요? 아, 디테인 던질게요.
오케이. 그러면은 디테인 던지면 돼요.
피 던질게요.
기다 기다. 됐어 됐어.
던졌어, 던졌어.
11, 12, 1.
오케이.
여기 하나씩 깔리면 돼요.
11 갈듯이.
바로 던질게요. 이거 4초 뒤에.
확인.
네.
바로 던졌어요.
확인.
1, 2,
11, 12, 1.
12 갈게요.
11.
순수한 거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카운터 없어. 오케이, 나이스.
아니, 딱 걸쳤나? 안
12시.
안 걸쳤어, 안
걸쳤나 보다, 안 걸쳤다. 다행이다.
안 걸렸어.
다음 홀라 던져주시고, 암수.
홀 암수 끝났어. 아까 내가 빈 거에서 던져서 건슬
그럼이랑 건슬.
아, 네.
던지면 돼.
잠깐만, 제가 던질게요.
조심.
피하고.
끝나고.
오케이.
장판 조심.
들어갔어요.
확인.
네.
다음 11, 12, 7, 7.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버프 유지.
살리고.
무조건, 무조건 시작, 무조건 시작. 레이더도 주시고.
아직 건슬 버서커님, 건슬님 나이스.
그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1초.
보스보다 일단 살리는 걸로 해보고.
됐어요. 9시.
오케이, 들어가시고.
어,
저 혼자예요. 지웠어요.
나이스. 11, 11, 7, 7.
나이스. 쭉 일자로.
11, 11, 7, 7.
좀 가운데로 들어야 될 듯? 일단 도망.
와씨.
벤츠.
해체.
블루벤츠.
<clears throat>
제가 들어갈게, 올라가.
11시 깨져요. 11, 11, 7, 7.
암수 비어요. 암수. 기공 11, 일단 11,
11.
11,
11.
1.
1, 1,
11,
7, 7.
1.
이거 끝나고 이어 던질게요.
네.
카운터.
나이스.
들어왔어요.
나이스.
5.
굿. 이거 좀 밉시다.
네.
5, 5, 6.
5, 6.
네, 조심.
장판.
5, 6 한가.
민 밀죠.
네.
아, 비가.
근데 우린 이거 무효하고. 오케이.
오케이.
7줄 남았는데 나올 것 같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5, 6.
5, 6이요?
네, 5, 6 생각하고 계세요.
5 2개 6 하나.
카운터 준비. 아, 까비.
어우, 자리가 저기.
아, 안 됐다. 아, 씨.
조심.
5,
5,
5,
5, 6.
5, 6. 끝.
아, 저걸 못했네.
괜찮아.
조심하세요.
네, 이러고 있나?
1, 1 밀어야 돼요.
방금 조심.
일부 해놨어, 보스코. 잠깐만.
이거 올라가는데 다
잡혀요, 잡혀요.
12시로 올라갈 거 생각하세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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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잡혔어요, 잡혔어요.
12시 올라가고 생각. 어까 조심, 어까 조심.
이쪽으로 들어.
난 아니겠다.
내부, 아, 내부는 아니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쳤다.
12시 대기, 12시 대기.
2시로 올라가 주시고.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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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다음.
네, 됐고.
나머지 밑으로.
쭉.
4분 4초 시간 널널해요.
보스 어그로 아래쪽으로 해줘요. 아래쪽으로.
아, 됐어요. 알았어, 왔어요.
이제
진실.
아, 오케이, 굿.
오케이.
어디.
해놓으세요.
나이스.
어.
딜 널널하니까 이거 니나브.
네.
아, 니나브 쓰지. 아, 니나브랜다.
아데나. 아, 이난나.
이난나, 이난나, 이난나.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날 헷갈리게 하지 마.
여튼 썼으면 됐어요.
이거 11시 버그 있을 수 있으니까 11시는 최대한 안 가시는 걸로.
예.
확인.
11시 버그 없어요. 11시 밟을 수 있어요, 지금.
아, 확인.
일단, 나와가지고.
들어갔어요.
일단 집중.
횡단을 하고 별.
별, 별, 별.
별.
305.
305, 305.
305 확인.
이제
아, 제발.
집중.
네.
걱정 많으시죠?
예, 시험풀이요?
두 개 있어요. 오케이. 좋아요.
내가 던질게요, 일단 그냥.
확인.
어디지?
아, 이거 조심.
그 암수 없어요?
건설도 암슬 없어요.
시작하라, 조심. 시작하라, 조심.
모서리 조심, 모서리 조심. 띵.
띵띵띵.
작은 거, 작은 거.
저거 괜찮으신가?
안다, 안다, 안다.
나이스.
암수 안 돼요?
아유, 카운터 안 됐다.
괜찮아, 괜찮아.
장판.
파인애플.
이거 화면 나오면은 1시랑 11시 이쪽으로 갈 생각해요.
네.
오케이.
네.
중앙으로. 한폭 던질게요.
이거 건슬 서브하세요.
확인.
네.
건슬 서브하시고 시정 2개 이하인 사람 손.
하나 했어, 하나.
디트 시정 2개.
봐도 저게요.
디트는 괜찮아요. 인듀 쓰면 돼서.
오케이.
그러면은
홀라, 홀라, 홀라 잡힘. 한 명 더.
제가 건설.
하나 더 들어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안 잡혀요, 디트 안 잡혀요.
됐어.
네, 좀 밀어야 돼요.
빡세게 밀으셔야 돼요. 11줄, 12줄 남았어요. 아, 근데 될 것 같아.
자리는 이따가 또 나오면 7줄 하고 나서 정하고.
카운터.
몇 분인가요? 나이스.
아니, 내부 아니에요.
채팅으로 자기 방향 쳐주세요.
네.
오케이, 넘어가서.
몇 시 갈 거다.
네,
조심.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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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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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츠.
띵.
와, 씨, 조심해.
어,
조심, 깨져요, 조심.
야, 줄 멀리 갈게.
여기 안 되는데?
줄 멀리 갈게. 아, 잠깐만, 여기 가주면 안 되잖아.
좋아요.
디트 조심, 그거.
아, 그냥 깨요.
아, 여기 그냥 깨야 될 것 같아요.
어, 넘어갔다. 넘어갔어.
그거,
어차피 젠데요. 어차피 젠데.
잠깐만.
이거 죽어요, 이거 죽어요, 이거 죽어요. 전에 죽었어.
죽나?
스페 연타 눌러. 일단 자리.
하나?
넘어.
전에 죽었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렇게 하다가.
강선이 형 버그라고.
하나? 나 이건 처음이에요.
이거 버그.
그래서 디트가 났어요, 이것 때문에.
1시, 1시 비어요 지금. 1시.
한시.
한시 버섯과?
1시 디트, 1시 디트, 1시 디트.
한시 디트, 한시 디트.
한시 버서커 간다고 채팅 올렸네.
일단 스페 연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어, 됐다.
반적도 없어.
됐다, 됐다.
그럼 채팅 안 치신 분들은 가운데 있어주세요. 원 안에.
네.
네.
보석님 가시는 거예요, 디트가 가요. 어떻게?
히트.
디트 확인.
디트 가세요, 디트.
5시 2개, 5시 2개, 5시 2개.
5시 먼저인가? 다시 스페 한 명만.
버터님 갔어요.
다시, 다시.
버터님 갔어,
다시.
아, 예.
버터님 갔어.
오케이. 이거 2파티 성부 좀.
1시, 11시 잡, 11시 잡, 11시 잡.
2파티 성부 좀.
11시.
네, 썼어요.
세 개 다.
다 맞췄고, 다 맞췄고, 추고.
굿.
암수 던지면 던져주고.
네.
앞에 조심.
레이저.
이거 카운터 안 치시는 분들은 최대한 이따가 원 안에 있어주세요.
네.
그래야지 몬스터가 안 움직여요.
제가 좀 데려오고.
11시, 11시 2개,
11시.
11시부터.
11시 2개. 제발 오지마, 오지마.
오. 아, 안 돼.
건설 죽었어요. 건설 죽었어요.
11시 잡, 11시 잡, 11시 잡, 11시 하나 잡.
한시 짭, 한시 짭, 한시 짭.
네.
하나, 둘,
하나 맞췄고, 두 개 맞췄고, 세 개
세 개.
셋.
3개.
맞췄고, 굿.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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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다시
이거 배텐 밴 바로 콜해주고.
11시 2개, 11시 2개, 11시 2개.
11시, 11시 두 개.
템면 상관없어요, 디트인데.
오케이.
11시 잡, 하나 잡, 11시 잡.
한시 짭, 한시 짭, 한시 짭.
5시 카운터 성공.
네.
원 안에서 최대한 있어주세요. 하나 맞췄고, 두 개
맞았어, 맞았어. 저 맞았어.
하나, 둘, 셋.
맞췄고, 세 개 맞췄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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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생했어요.
집중하시고.
자, 여기 심포 넣어줄게요. 여기서 1파티.
오케이.
네.
이거 2파티 이거, 뭐야, 이거.
거짓. 이거 무리딜 하지 마시고, 네.
성부, 성부.
네, 충분하니까.
아제나 세면 박을게, 바로.
네.
아, 이거 카운터 친 다음에, 다음 카운터 친 다음에.
아, 오케이, 오케이. 카운터 친 다음에, 오케이.
손 조심.
마음에서 조심하시고. 카운터 1시부터 1시 두 개.
1시, 1시, 1시.
5시 가짜, 5시 가짜.
아, 이거 못 쳤어요? 1시 못 쳤어요?
11시 짝, 11시 짝, 11시 짝.
오케이, 5시 가짜.
1시 죽는.
11시.
아이고, 죽으셨네.
1시 버서커님 좀 봐주세요.
일단 아제나, 아제나.
예. 막는 중.
지금 2개 들어갔어요.
다음 거, 예, 다음 거 하면 돼요. 다음 거 성공하면 돼요.
다음 가면 돼.
아, 이게 죽네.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선생님이 1시 가요. 제가 그리고 하나 비는 거 들어갈게요.
돌아요. 한 번 더 돌아요. 조심. 이거 두 개 다 맞추고 세 개 다 맞추셔야 돼요. 5시.
5시. 5시.
이거 1시, 11시 커버 가능해 하나? 11시 커버 한번 가능하신가?
오케이. 잠깐만. 가짜만 가면. 5시 가짜. 11시 커버?
아, 됐어, 괜찮아요.
11시 됐어요. 아, 1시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돌지 마. 맞았다.
하나. 하나.
아,
맞았어.
네, 나이스.
깠어.
오케이, 그 나이스, 나이스.
하나만 먹어, 하나만.
잘못.
하나씩만 먹으세요.
네.
먹어졌나?
먹어졌어, 먹어졌어. 제발.
이거 누가 코드일까요?
이거 메인 부시는 거 버서커 기공?
원기옥 살아있어요.
오케이, 원기옥 가자.
원기옥 한방 보든지.
일곱줄만. 심포 하나 더 있으니까 심포 올릴게요.
확인.
여기 조심하세요. 가운데.
둘, 확인.
방금 조심.
야오고.
수는 중.
미안해요, 미안해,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아예 나갈 생각? 밖으로? 딜하지 말고.
무력.
2분 남았으니까 충분해요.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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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이거
아, 바로 들어가요, 바로 들어가요.
오케이.
홀로 밟아, 홀로 밟아. 오케이, 나이스.
제가 먼저, 홀라, 홀라.
밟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굿.
오케이.
나이스.
네.
아슬아슬한.
추고 거의 다 찼어. 아니, 나 추고 내가 그 이따 써줄게요.
이제.
인실.
벤치.
응.
인실.
기공 현탑이에요?
벤츠 조심해요.
아, 일부러 아끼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나 잠깐 벤치 빼고.
아, 그거 아끼지 말고 쓰시고 그냥 호크 버서커 가세요. 호크 버서커. 이거 전태로도 돼요. 충분해요. 그냥 호크 버서커 가요.
네.
그래서 세 줄이라 널널해. 저 뭐 씨발. 오케이.
모두 될 뻔했구나.
줄. 나 여기 있어요.
아이고.
근데 왜
하나 그냥 다
안
읽어?
버릴게요.
끊어진다.
아씨, 버릴게요.
나 멀리 감, 나 멀리 감.
못 받았어.
이거 아파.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인데?
카운터.
하나, 둘, 됨. 어우, 저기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너도 이제 퇴근해라. 그만 나와.
오케이.
저,
하이, 새끼야. 잠깐 조심.
이거, 이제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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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막타 치러.
버덕님 먼저 드세요, 버덕님.
그러면 추고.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아브링 왔다.
좋았어요. 아, 불굴 줬어, 씨발.
아, 수고하셨습니다.
원한 이거였는데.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원한 이거였는데.
아, 이겼어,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아.